안녕하십니까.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입니다. 오늘은 그 2탄 8월에 밀워키 출시 제품이죠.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끈 마그네틱 스터드 줄자입니다. 여기 있는 게 8m고요. 또 왼쪽 손에 들려있는 게 5m입니다. 기존에 고객분들께서 제일 많이 여쭤보시는 게 줄자를 어떻게 빼느냐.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빠집니다, 이게. 그래서 이걸 막 가위로 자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를 제거를 해야만 줄자를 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스티커를 떼고 여기 보시면 이 은색 부분이 걸려 있습니다, 플라스틱에. 그래서 뾰족한 물건이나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은색 고리를 들어주기만 하면 이렇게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세부적인 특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피가 줄어든 것 같아요. 전 버전은 둥근 모양이었는데 이번 마그네틱 스터드 줄자는 그립감도 좀 좋아지고 아주 내구성이 좋아 보여요. 각이 져서 잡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스터드 줄자가 훨씬 통통해요. 옆면이 훨씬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립을 쥘 때 이 부분이 떠서 불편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스터드 마그네틱 줄자는 평평해졌습니다. 훨씬 그립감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터드 마그네틱 줄자의 특징 두 번째, 당연히 마그네틱이니까 자석이 달려 있겠죠. 근데 이전 스터드 줄자는 앞에 자석이 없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첫 번째, 스터드 줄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측정을 하고자 했을 때 안 붙어요. 새로 나온 스터드 마그네틱 줄자입니다. 이렇게 오오오오 <laughs> 아주 자성의 힘이 강하네요. <laughs> 이렇게 아주 큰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점 세 번째, 바로 직립도, 스탠드 아웃이라고 하죠. 이것은 무려 4m가 스탠드 아웃이 된다고 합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2m, 3.8m, 4m. 딱 4m에서 끊겼습니다. 일반적인 줄자 한 2.5m면 직립도가 아주 우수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밀워키는 4m가 나온 것 자체가 정말 블레이드의 내구성이 아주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점 네 번째, 밀워키에서 스터드라고 하는 것은 내구성이 좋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24m에서 떨어져도 전혀 손상이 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차가 줄자 위에 서 있었던 거 혹시 보셨나요?
그렇게 되면 깨지지 않나 했는데 전혀 줄자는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내구성이 좋다는 말이겠죠. 네. 다섯 번째 장점입니다. 360도 엑소 코팅이 이 블레이드에 들어가 있어서 내구성이 어마어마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내구성이 어디까지 견뎌낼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제가 망치로 내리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변화가 없네요. 와, 반대편으로 해서 똑같은 자리에다가 전혀 블레이드가 끊기지 않고 오히려 탄성이 살아있죠. 글자도 보시면 하나도 지워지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망치로 치고 갈고 했지만 글자도 전혀 지워지지 않고 탄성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360도 엑소 코팅이 들어가 있어서 기존에 이렇게 당기다가 손을 많이 베이셨을 거예요. 하지만 밀워키 줄자는 코팅이 두꺼워서 손에 베일 염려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장점입니다. 안전성인데요. 줄자를 사용하시다 보면 제일 다치시는 부분이 어떨 때냐? 이때입니다. 이게 당겨지면서 만약에 손에 닿는다라고 한다면 또 상처가 나겠죠. 하지만 밀워키에는 핑거 스탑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핑거 스탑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가락을 다칠 염려가 없습니다. 또 이런다. 이 1탄에도 그러더만 이번에도 또 잘 안 들었네요. 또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3개만 꼽아요. 자, 첫 번째, 기존 전작에 대비해서 부피가 줄었습니다. 부피가 줄어서 그립감이 좋아졌습니다. 두 번째, 직립도가 4m가 됩니다. 현장에 가서 한 2.5m만 돼도 정말 많이 나온다고 하시는데 2배 가까이는 안 되지만 4m라는 놀라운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스터드 줄자입니다. 밀워키에서 스터드는 내구성이라는 뜻입니다. 자동차 위에 올라가더라도 줄자가 부서지지 않고 망치로 내려치더라도 하우징이 깨지지 않는 아주 특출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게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였습니다. 다음 3탄에서는 보다 따끈따끈한 신제품으로 여러분 앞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